비싸잖아요.
그래서 지금 <laughs> 텐션이 어떤데? 속이 어떤데 지금? 어제 그렇게 먹고 속이 어떤데? 말이 없다. 맛있게 먹어.
아유.
배고파 맛있게 먹어.
이거 알찬데? 그런 거 아니야?
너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.
너무 맛있잖아. 왜냐면 요즘에 영상을 너무 안 찍어가지고.
구독자 기다리잖아.
너 구독자야?
아니, 유나 유나.
<laughs> 소맥?
어?
아니야.
소맥?
아, 진짜 안 먹어? 아, 아니야, 그냥 얘기한 거야.
누나 어제 술을 덜 먹었구나.
어제 얘가 근데 먼저 잤잖아, 너보다.
왜?
얘가 먼저 잤잖아, 너보다. 응.
내가 먼저 갔다고?
잤잖아.
아니, 나 안 잤어. 나 누워서 눈 뜨고 있었던 거였어. 얘가 잔 거고 나는 너네 말하는 거 다 듣고 있었어.
거짓말 치지 마. <laughs>
<laughs> 우리 네 명이니까 네 조각으로 하자. <laughs> 네 명.
다 내 조각으로.
<laughs> 다 네 조각으로 가자. 야, 너 괜찮아?
형 다 부서지는데요? <laughs> 이거 맛있다.
What? 맛있어? 그거 뭔데?
밀크티야? 이거 카페라떼 라떼 깔아서
야, 맛있어.
말로
진짜 맛있어.
맛있어요?
먹어볼래? 응. 야, 이거 와. 너무 맛있어. 아, 나 계속 들어가냐? 아.
이게 뭔 재밌냐?
아, 아니.
그냥 된 거야?
나 그거도 먹어보고 싶어. 두바이 초콜릿. 유튜브에 하도 나와가지고. 진짜 맛있대.
뭐야 이게?
진짜 맛있대.
아니 약간 실사라 같은 거 들어있는 거.
표정 찍고 싶다. <laughs>
이 밤의 야식을.
아니, 이제 와서 칼로리 따져서 뭐해?
아니, 고작.
맛있는데?
100g, 이거 몇 g이야?
200g.
그럼 반반 넣어.
그냥 다 넣어.
왜?
이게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대. 어차피 다 써야 돼.
카놀라유 있어, 집에?
카놀라유? 식용유 있는데? 식용유 넣으래?
카놀라유.
카놀라유?
어. 곱게
가영?
가영?
이거 200g인데?
그럼 이것만 넣자, 그럼.
이거를 넣는다고? 그럴 순 없어. 이거 볶아야 된단 말이야.
그럼 이 가루를 언니가 퍼먹어.
우리 몇 미리? 100 몇 미리?
140.
140?
레전드.
2 20. 야, 이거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? 오, 이거 엄청 이뻐, 탁것이. 오, 냄새 대박이야.
진짜.
이거야? 그럼 다 이걸로 해?
응, 일단은 이걸로.
오호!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빼? 어?
뭐해?
아.
아내가 너무 많나 봐. 아, 따가워.
로투스도 진짜 맛있다. 맛있다.
오.
오, 잘 빠졌어, 잘 빠졌어.
아.
와. 표정 왜 그래?
그냥 잼이야.
잼이야? 근데 맛있어? 피스타치오 맛?
아까처럼 그렇게 막 달진 않아. 피스타치오 맛 나.
<laughs> 너 뭐 포장할 거야? 상큼한 거 먹고 싶지 않니? 음. <laughs>